이 3차함수의 극대값하고 극소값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대. 그럼 3차함수를 미분을 하면은 이거는 3x의 제곱 2차함수가 나올 거 아니야. 이렇게 2ax 플러스 a 마이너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. 그치? 근데 극대값도 같고 극소값도 같는데, 근데 그 극대값 극소값이 전부 다 요 사이에 있대. 요 사이에서 갔는데, 그럼 그림을 그렸을 때 이게 아래로 볼록하니까 두 점에서 만나야 될 거 아니야. 풀, 마, 풀이니까 여기서 극대값을 갖고 여기서 극소값을 가질 거 아니야. 그치? 근데 이 두 놈이 전부 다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다. 이런 스토리야 지금 문제가. 그럼 이거 갖다가 뭔가 식을 세워서 a 값의 범위를 구해야 돼. 응? 그럼 떠오르는 게 있어야 돼. 마이너스 1 대입한 게 0보다 어떻다? 크다. 이건 알겠어? 쭉 그려주면 위에 점 시킬 거 아니야. 마이너스 1일 때 위에 점 시키니까 마이너스 1을 대입한 이것의 y좌표가 0보다 클 거 아니야. 됐어? 알아 몰라?
몰라요.
그게 아니고 이 f prime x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잖아. 그지? 요 점이 마이너스 1이고 요 점이 1이라고. 응? 그럼 f prime 마이너스 1은 0보다 커 작어. 그림을 너무 그지같이 그려서 그런가? 다시 이렇게. 이 그림이 이 이차함수가 이렇게 그려져야 되잖아. 마이너스 1과 1 사이겠군. 이렇게. 얘가 얘야. F prime 마이너스 1은 0보다 클까 작을까?
커요.
그래, 커. 이건 바로 나와야 돼. F prime 1은 0보다 클까 작을까?
커요.
그래, 이거야, 이거. 근데 이 조건만 하면 안 돼. 왜? 이차함수가 이런 그림이 있다고 쳐봐, 이런 그림이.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얘가 1이고 이거 다 크잖아. 이런 그림이 있으면 이 x축하고 맞나? 이런 이차함수가 있으면 안 만나잖아. 이 두 가지만 따져가지고는 x축이 안 만날 수도 있는 위험이 있는 거지. 지금 <clears throat> 얘하고 얘만 따져가지고는 틀리다고. 왜? 이런 그림도 이런 그림도 이런 그림도 f 마이너스 f prime 마이너스 1, f prime 1이 전부 다 0보다 큰 거잖아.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조건만 따져가지고 부족해. 두 점에서 만난다는 보장이 있어야 돼. 그래야지 그때 값도 갖고 극소가 가는 거지. 그러니까 이것만 따지면 안 되고 또 뭘 따져야 되냐면 판별식도 따져야지. 뭐도 따져야 돼? 두 점에서 만났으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. 그래서 얘도 따져야 돼.
두 점에서 만나야 되잖아. 한 점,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고 따져야 돼. 근데 이것만 따지면 또 틀려. 왜 그러냐면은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할 수도 있거든. 이렇게. 그 두 점에서 만나지? 0보다 크지? 0보다 크지. 둘 다 위에 점이 찍히니까. 그러니까 또 뭐도 따져야 되냐면 요 사이에 꼭지점이 있어야 된다. 즉 축의 방정식이 요 사이에 있어야 된다 해가지고 축의 방정식이 뭐야? 마이너스 2의 b, 마이너스 2. 여기서는 a에 해당되는 게 3이고 b에 해당되는 게 2a니까 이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 따져야 돼. 졸라 귀찮아. 4개나 해야 돼. 그래서 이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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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 4개를 따져야 돼. 알았어? 시험이 어려우면 나올 수 있어. 근데 잘 안 나오는 문제야. 보통 위에 판별식 D만 따지는 문제 잘 나오거든. 그 위에 문제라든가 아니면 그 앞에 있는 문제라든가 판별식 D만 따져가지고 푸는 문제들이 훨씬 잘 나와. 근데 문제가 어렵게 바뀌면 얘까지도 나올 수 있어. 응. 근데 니네 학교 시험도 어렵고 니네 학교 시험도 이번 어려웠어. 어려운 거 알아? 중학교도 좀 어려웠어. 나올 수가 있어. 또 어렵게 낸다면. 다시, 아, 별게 아니고 어떤 이차함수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. 그냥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두 점에서 만난대. 그럼 두 점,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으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크지? 축의 방정식 얘지? 얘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어야 되지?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어야 된다. 마이너스 1일 때 점 위에 지켜? F 마이너스 1 대입한 게 0보다 크다. 1 대입했을 때 위에 점이 지켜? 1을 대입한 게 0보다 크다. 근데 이 식이 f prime x니까 요 x에다 대입해줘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요런 식이 나오는 거지. 이해돼?